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닉네임만 배달의 신입니다. 요즘에 또 <laughs> 닉네임이 네가 무슨 배달의 신이냐 <laughs> 뭐 이런 댓글이 달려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닉네임은 닉네임일 뿐입니다. 제가 닉네임을 뭐 대한민국 대통령 뭐 이렇게 한다고 한들 제가 대통령은 아니잖아요. 네. 그냥 가볍게 그냥 넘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배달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7월 21일이고요. 배민원상에는 2시간 31분 이제 운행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배민원 7건 배달해서 29,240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고 잠깐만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부릉 프렌즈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3건에서 12,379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플 2개로 배달했고요. 자, 그래서 미션 같은 거 하나도 없이 총 약 41,000원 이제 수익이 발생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인증하는 인증, 자, 보시면은 7월 21일, 자, 5단 스로틀로 주행했고요. 18.1km 주행했고 누적은 11,130km 되겠습니다. 배터리 잔량은 92%나 남았어요. <laughs> 자, 그리고 종료한 시간은 8시 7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리해 놓은 거 한번 쭉 볼게요. 자, 정리해 놓은 거. 자, 7월 21일이고요. 오늘 5시 30분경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종료는 8시 7분경 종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약 2시간 40분 배달한 걸로 적어놨고요. 주행은 18.1km, 배달 총 10건 해서 약 41,000원이 오늘 배달 수익입니다. 자, 그리고 나눠보면은 약 4,100원이 이제 건당 배달 수수료고요. 그리고 약 15,000원이 배달 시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일요일인데 점심시간에는 좀 개인 일정을 봤고요. 오전에 이제 첫째 친구들이랑 좀 오랜만에 놀러 간다고 해서 좀 데려다 줬고요. 그리고 지인 만나서 좀 일정을 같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좀 낮잠을 잤어요. 좀 살짝 피곤한 감이 있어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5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서 나와서 5시 반에 어플 켜놓고 이제 배달할 준비를 했는데 콜이 없더라고요. <laughs> 콜이 없고, 그리고 쿠팡이 콜이 간혹 들어오는데 정말 뭐 탈만한 콜을 안 주더라고요. 뭐 유배지 아니면은 정말 엄청 장거리 뭐 이런 거 나오길래 그냥 계속 켜놨어요. 계속 켜놓고 대기하다가 이제 할만한 콜 하나씩 나오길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고, 근데 계속 쿠팡이 진짜 그 제가 정해놓은 그 범위 안에 있는 콜을 안 주더라고요. 아니면은 주더라도 오늘 미션도 없는데 그 2달러 금액, 배달료 건당 2,000원대 이런 것만 주기 때문에 이게 수락 버튼이 안 가더라고요. 손가락이 수락 버튼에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을 그냥 꺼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보조 어플들 다 가동했어요. 다 가동했는데 부릉프렌즈가 생각보다 콜 단가가 괜찮았어요. 4,000원 이상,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은 거. 그래서 그런 거 조금 하다가 뭐 오늘 뭐 이렇게 한 2시간 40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콜사가 좀 심했어요 오늘. 예, 콜사가 일요일 저녁이 맞나 할 정도로 콜사가 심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콜 들어와도 조리대기가 계속 걸리고 있고, 근데 조리대기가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선가 주문량은 계속 나오는데 저한테는 콜이 안 들어오고, 그리고 조리대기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었어요. 그래서 시간 대비 좀 그렇게 재미는 없었습니다. 재미는 없었지만 그래도 뭐 기본은 했죠. 예, 항상 제가 이야기하는 안 되면은 치킨값만 벌고 빠지자. 예, 그래서 오늘 약 2시간 40분 정도 하면서 약 41,000원 해서 치킨 한 마리는 충분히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죠. 예, 제가 항상 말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안 되면은 치킨값만 벌고 피크타임만 타고 빠지자. 예, 더 해봤자 기운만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여가 생활을 즐기던지 아니면은 이제 개인 이제 휴식 시간 뭐 이런 거 즐기시면 되겠죠. 자, 아무튼 뭐 오늘은 뭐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에 이제 댓글이 좀 많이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대응을 좀 빨리빨리 못 해드리고 있는데, 댓글로 문의하시는 것보다 카카오 오픈톡방 들어오시면은 오히려 더 많은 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카카오 오픈톡방 들어오시는 분 괜찮으시면은 오픈톡방에 배달의 신 검색하시면은 한 90명대 있어요. 예, 단톡방에 비밀번호 0 4개 0000 치고 들어오시면은 됩니다. 예. 뭐 꼭 들어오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 그냥 같이 그 대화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분들, 라이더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